내가 고민을 좀 해봤어요. 뭔 고민을 해봤냐면, 사실 요새 유튜브가 너무 잘 돼가지고, 근데 뭐 딱히 내가 표현할 방법이 없는 거야. 아니 고맙다고 뭐 이런 것도. 그래서 고민을 하다가 뭔 생각을 했냐면, 전에 보니까 레바툰에 보니까 집으로 사람을 초대를 해가지고 했었잖아. 나도 우리 집으로 초대해가지고 그냥 뭐 방송하는 것 뭐 이런 거 이런 게 있고, 그냥 집에서 맛있는 거 먹고 수다 떨, 요런 게 좀 내가 해줄 수 있는 최선, 그냥 내가 가장 해줄 수 있는 게 그 정도. 그렇게 하면 온 사람들은 되게 기쁘지 않을까? 그래도 와서 좀 재밌게 놀다 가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시청자 참여는 안 해요. 그날 방송 쉬는 거야. 그러니까 그러면 항상 그렇지만 난 시청자 참여를 하면 스트레스를 받기 때문에. 그러니까 매니저나, 매니저는 아무나 와도 되는데, 매니저는 뭐 상관이 없어요. 아무나 와도 되는데, 지금 네이버 카페 있잖아. 네이버 카페에 게시판을 만들 거예요. 게시판을 만들어서 그 게시판에 이제 내가 왜 가야 된다 뭐 이런 거 있잖아. 내가 가야 되는 이유, 요런 거를 그 적어 주시면 메일 주소랑 하면은 그 중에 열 분을 뽑아가지고 열 분을 뽑아서 이제 메일로 보내서 나한테 카톡을, 카톡 주소를 달라. 그래 내가 카톡을 먼저 해가지고 주소 알려주면 되니까. 아니 메일로 알려주면 되니까. 왜 가고 싶은지, 왜 오고 싶은지 뭐 이런 거를 보고, 음, 음, 하여튼.